폭포라는 시입니다. 시인은 김수영이고요. 이거를 누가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애리 한번 읽어주세요.
규정할 수 없는 물결이 무엇을 향하여 떨어진다는 의미도 없지 땡땡과 주야를 가리지 않고 고매한 정신처럼 쉴 사이 없이 떨어진다.
네모에 들어갈 말을 써주시면 됩니다.
어,
자, 정답은 계절과 주야를 가리지 않고.
저런 계절과 주야. 아, 다 틀림.
자, 들어보니까 계절이 딱 맞는 것 같죠? 다음은 속담 문제. 속담. 거짓말은 네모를 못 간다. 여기에 네모에 들어갈 말을 써주면 되겠어요. 자, 빠르게 볼게요.
권리가 생각이 또.
정답은 심리입니다.
아,
아, 천리라뇨.
심리 맞았네.
겨로이.
겨드랑이?
아유.
아우, 진짜, 와, 진짜.
자, 그래서 이 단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 상황에 이렇게 겨르로이 있을 거야?
와, 진짜 용대가,
정답 빠르게 보세요. 정답은 한가로이.
아,
한가로이가
야,
예,
뭐고,
여유롭게가 제일 가깝죠.
제일 가깝긴 한.
다음 문제.
응?
둔치. 둔치, 둔치.
물고기 이름?
둔치, 둔치라고
눈치?
뭐 한치 뭐 이런 거요?
들어보지 않았나요? 아, 한치는 맛있죠.
물고기 이름?
맛있겠다.
자, 어떻게
맛있지 그거.
한치가 뭐더라?
쓰는지 볼까요?
참 맛있어 그거.
둔치까지만 가야 안전해. 아, 둔치까지만 가야 안전해. 아, 답을 보겠습니다.
고수는 들어본 적
답은 물이 있는 곳의 가장자리. 물가를 둔치라고 합니다. 아스라이. 아스라이 들어본 적 없나요?
와, 있는 거 같긴 한데.
자, 이거는 보기가 있습니다. 번호 찍으면 돼요. 자, 1번 아득해, 2번 다리 걸기, 3번 비스듬히.
이스라엘 아니잖아.
2번 하나. 정답은 1번입니다.
1번입니다. 네, 이럴 줄 알았다.
다 틀렸어요.
야.